500만 원 선입금 해달라네? 보내주면 모든 게 사기.
대부분은 잡아도 피해 회복을 하지
못해요.
맞아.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걸 노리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걸리면 어떻게가 아니라 걸려도 문제 없어.
어.
그러니까 입금 축하방이라고 해가지고 누가 만약에 사기에 성공했다. 서로 서로 축하 축하 이러면서 막 그럴 때는 배신감도 좀 크고
무슨 배신감이 있어.
야, 지네가 사기를 치면서 배신감이 뭐해?
이게 저는 그냥
아니 근데 이 말이 대박이야. 우리가 사기치는 입장인데도 그놈한테 좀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죠.
입장인데도.
들이네 이거 완전.
이건 진짜 미친놈들의 생각이에요. 야, 이게 소시오패스구나. 로케이션만 캄보디아인 것뿐이지.
네, 그 사기가 아니었다면 다른 일로도 성공을 했을 것 같은데 최악의 상황이네요.
아.
네. 진짜 이상한 사람들, 놈들도 있습니다.
예?
그 우리 노쇼 사기 뜨문뜨문 있었잖아요.
식당 같은데?
식당 같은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고깃집에 전화를 해가지고 아 저희가 어디 뭐 JTBC 방송국인데 저희 사장님 모시고 가가지고 회식을 할 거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아예 그냥 그날은 통으로 저희가 좀 쓰고 싶다.
음.
한 50명이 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 좀 준비해 주셔라.
음.
그런데 저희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와인이 있습니다. 요 와인 좀 구할 수 있냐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와인을 좀 달라 그래요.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구하기가 어렵거나 고액이거나 시간이 임박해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인데 구하기도 어려운 이런 상황에서 아 그러면 저희가 알고 있는 주류업체가 있으니까 그쪽을 통해 가지고 한번 문의해 보시거나 이쪽으로 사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그쪽으로 이제 연락을 하게끔 만들어요.
예.
식당에게 이런 이런 업체를 소개해
신박하다.
소개를 해주는 거죠.
주는 거예요.
우리는 예,
세팅을 다 우리가 해줄 테니까 너네가 전화해가지고 미리 사다 놔라 이렇게.
그죠. 우리는 가가지고 고기만 먹을 테니까 다만 이제 콜키지 값은 당신이 받더라도 술 대신에 와인 같은 거 좀 먹겠다. 여기 비싼 거예요. 한 병에 뭐 150만 원씩 요 10병만 준비를 해줘라. 그럼 그것만도 1,500만 원이잖아요. 근데 그거야 뭐 자기들이 사와가지고 먹는다니까 이거 매상 올려주고 좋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와인 유통업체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줄 테니까 얼마 정도의 계약금, 뭐 선입금 이렇게 요구를 해요. 그러면 아 이번 주 토요일에 와인 10병을 가져온다니까 1,500만 원인데 500만 원 선입금 해달라네.
야.
보내주면 모든 게 사기.
아.
와인도 그 뭐 당연히 5만 원짜리 뭐 이런 걸 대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와인 업체 사장은 저고 그다음에 여기 예약하는 JTBC
아예
아, 아, 아.
관계자는 여기 그 한 방에
예.
한
앉아서 다 하는 것
이게
통속이죠.
같은데요.
한 통속.
한통속인 거지.
그리고 이쪽에서 보내 그걸 왜 속아라고 하는데 여기 JTBC 누구입니다 해가지고 사진으로 명함도 보내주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그러니까 우리 셋이 김현우 등쳐먹는 거지.
네, 그렇죠.
그러네.
예.
그리고 심지어 정부기관 사칭하면서 공문도 보면 그냥 일반인들이 보기에 딱 그냥 정부기관 공문이네 할 만한 것도 보내주고 이게 이제 군부대 사칭, 정부기관 사칭 뭐 이런 식으로 대기업 사칭 해가지고 소상공인을 등쳐먹는 놈들이 있었는데 이게 음식점도 그렇고 각종 뭐 별의 별 곳에다가 사기를 칩니다.
아, 음,
근데 이게 그냥 한두 명의 사기꾼이 벌이는 그런 일인 줄 알았더니 캄보디아의 범죄 단체에서
음, 아, 하필이면 또,
캄보디아예요.
캄보디아에 위치하고 있는 범죄 단체인데
거기는.
아, 총괄은 한국인입니다.
국적은 한국인이에요. 한국입니다.
예.
총괄 한국인 40세 남성 L씨인데 23명이 현재 구속 기소됐다.
아,
그 뭐 병원, 군부대 뭐 사칭 안 한 곳이 없어요. 그런데 이들이 진짜 치밀한 건 뭐냐면 이건 그냥 얼치기 사기꾼들이 아니라 무언가 이런 조직이나 집단에서 일을 했을 법한 체계를 갖추고 있어요.
아.
음.
체계를. 여기
군부대 출신 하나 데리고 오고 뭐 JTBC 출신 하나 데리고 오고 이런 거예요?
공무원 출신 아니야?
그런 느낌이에요. 그 스크립트나 이런 거 작성한 거 보면 굉장히 짜임새 있고 이 아주 조리 있는 말투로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줬고 여기에 그 시나리오 점검 회의라고 해가지고 주요 일정을 앞두고 지들끼리 이런 회의랍니다.
음. 시나리오 전공.
군부대 이대로 계속 진행할 것인가? 회사의 기대치는, 회사는 자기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에?
회사의 기대치는 100만 불 이상인데 이 시나리오로 계속 가도 되는지 서로 의견을 의논하고 싶습니다. 2번, 직원들이 타겟층을 확보해야 하는 상황. 어디를 공략할 거냐? 그렇다면 와인 때와 다른 것이 뭐인가? 와인 사기는 이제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하지?
음.
다른 거?
와우.
다른 군부대 사무실, 이거는 이제 군부대를 대상으로 사기치는, 군부대도 그런 경우 있거든요. 이 군부대 사무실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면 우리와는 군부대를 대상으로 해요.
어.
군부대를 사칭해서 군부대 사무실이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면 우리와는 무엇이 다른지, 어떻게 우리 회사가 달라져야 하는지 서로 의논하고 싶습니다.
아, 배운 사람이네. 아.
세 번째, 연휴에 직원들이 며칠 쉬어야 하며 그 외 시간에는 어떻게 회사를 운영할 것인가. 추석 연휴에 한국 상점들은 대부분 쉽니다. 직원들을 쉬게 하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 시간을 활용해야 할지 서로 의논하고 싶습니다. 아이템이 새롭거나 매우 좋은 게 많지 않다면 매출을 이끄는 사람은 그룹의 20% 미만이다.
많지 않다면.
그래서 매출 신장을 위한 이런 점검 회의들을 이게
야, 씨.
대단하다.
그 소름 끼치죠.
기업 가네.
네, 기업이네요, 기업.
그러니까요.
아유, 많이
이러고 그 피해.
제가 여기 JTBC 왔다 갔다 하면서 엘리베이터에서 본 글 같은데. <laughs> 우리 기업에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아, 그러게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없다면 어떻게 매출을 신장할 것인가.
내가 최 부장한테 맨날 듣는 얘기.
다른 곳이 잘하고 있다면 도대체 우리와는 무엇이 다른지, 어떻게 우리 회사가 달라져야 하는지 의논하고 싶다.
어.
연휴에 반드시 쉬어야 하나, <laughs> 며칠 쉬어야 하며 그 시간에는 어떻게 회사를, 제가
어. 어.
와, 씨.
늘 하는 고민이 여기 다 담겨 있습니다.
아, 설에도 방송을 해야 할지, 다른 채널과의 차별화는
<laughs> 그럼요, 그럼요. 와,
그러니까요.
무엇인지.
대단하다.
여기도 딱 체계를 나눴습니다. 회사에 부장, 뭐 차장 이렇게 있는 것처럼 총책이 있고 한국인 총괄 있고 한국인 팀별로 만들어서 한국인 팀장 있고 그 밑에 팀원들을 해놔서 이 팀원들에게 인센티브까지, 인센티브 체계도 굉장히
와.
아, 우리 회사보다 낫네.
아, 그래요?
인센도 주고.
잘 갖춰놨어요. 그러니까 이 조직 관리를 뭔가 해본 사람이 여기에 들어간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우리와의 가장 큰 차이는 인센티브군요.
네.
<laughs> 아, 왜냐면 우리도 항상 회사의 기대치는 100만 명 이상인데 <laughs> 구독자 100만인데 이 시나리오로 계속 가도 되는지 저도 서로 의문.
좋은 회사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그 중간에 주어라든가 이런 것만 살짝살짝 바꾸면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우리야.
너무
이거 맨날 우리가 하는 이야기거든요.
이게 진짜 잡혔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 이렇게 치밀하게 뭐 일선 보너스, 일선 월급 인센 기준 기본급은 $2,000입니다.
야.
여기에다가 뭐 2천만 원 실적을 올리면 $150를 얹어주고 막 1억 하면 입금 축하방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만약에 사기에 성공했다. 김현우가 사기에 성공했어요. 그럼 서로 서로 축하 축하 이러면서 막 축하를 해주는 거예요.
예.
어.
이게 막 네, 보면 영업 조직에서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다이아몬드 달아주고 뭐 이런 거구나.
뭐 자동차
맞아요.
어.
판매라든가 아니면 보험서, 예, 이런 거에 보면 뭐 일주일에 한 번씩 2주에 뭐 보험왕, 뭐 이달에 뭐 판매왕 이래가지고 쫙 합니다.
보험 판매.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서로 독려하고 이제 부진한 사람은 이걸로 자극받고 이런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위로를 해주는 말도 해요.
아.
이 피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뭘 하냐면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아 그럼 저희가 노쇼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 위약금 같은 거 이제 예약금을 받습니다.
선입금 같은 거? 아.
이러면 이분들 입장에서 죄송합니다. 속된 말로 나가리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막 공들여서 뭐 공문 보내주고
예.
예예.
했는데 아 그러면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저희 노쇼 방지 예약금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러면 얘네들이 무슨 엄청난 영업을 했다가 실패한 것처럼 자기들끼리
예. 예, 진짜 웃겨 이거. <laughs> 나 깜짝 놀랐네.
고충을 토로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와, 형님 저희가 상대하는 업체 90%가 이런 반응이랑 진행이 정상이고 그중 10%를 찾아야 하는 거잖아요.
음. 우리가 사기칠 성공할 10% 찾는 거잖아요.
네, 10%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음.
오늘은 스트레스 받네요. 감도가 너무나 좋고 큰 업체라 기대 만빵이었는데 후. 그러니까 될 것 같다는.
감도가 너무 좋았다는 건 이제 될 것 같았다.
그러니까 옆에서 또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입니다.
자, 이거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다 이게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네.
여기에 아, 그럴 때는 배신감도 좀 크고
무슨 배신감이 있어.
야, 지네가 사기를 치면서 배신감이 뭐해?
이게 저는 그냥
아니 근데 이 말이 대박이야. 우리가 사기치는 입장인데도 그놈한테 좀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죠.
입장인데도.
너무 웃겨 이거.
<laughs> 진짜 미친놈들이네 이거 완전.
이건 진짜 미친놈들의 생각이에요. 야, 이게 소시오패스구나. 근데 보면은 선입금 바라는 놈들도 우리가 마진을 주는데 손 안 대고 코 풀라고 하는 놈들이라 저희보다 더 나쁜 놈들도 맞죠. 뭐냐면 없죠.
니네는 마진을 줄 생각이 없는데 준다고 사기친 놈들이잖아.
없는데 지들이 보기에 딱 그런 거예요. 지들이 진짜 진짜 만약에 예약을 하는 입장에서요.
빙의했나 봐.
너희들의 매출을 올려주려고 하는데 우리한테 선입금을 요구하는 태도? 그게 맞는 거야? 장사를 하면서?
미친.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아.
근데 이게 완전히 완전히 영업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게 진짜 완전 종교예요.
내재화가 돼 있어요. 나는 이미 너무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야지 성공해요.
그래야 사기도 치지.
응.
사기를 막 내가 사기를 치는데 막 이렇게 주저주저 하면
죄책감이 들고.
그럼 영업 못해요.
안 되는 거야.
예.
아,
모든 영업이 그래요. 여기 이 내가 파는 이 제품, 이 금융상품이 대한민국의 최고야, 지기호에서 최고야. 그러니까 뭐 해요? 친구들, 가족들한테 먼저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너무 좋으니까.
예, 너무 좋은 거라고 본인이 확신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가까운 사람이니까 아, 영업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하기 힘들어 이게 아니라 진짜 좋다라는 교육을 받아서 아, 이건 진짜 좋은 정수기.
예.
그래서 이거는 지네가 사기라고 알고
아.
와. 근데
있잖아.
나 진짜 반성하게 된다.
이 사람도 아마 같이 모여. 아, 사기도 이렇게 열심히 치는데?
아니, 내가 이 정도로 몰입하며 일을 했는지 반성하게 된다.
아.
그러니까 사기를 칠 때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근데 이것도 되게 한국적인 사기네요.
아.
딱.
에.
최선을 다하잖아요, 지금 시나리오를 가지고.
예. 그냥 로케이션만 캄보디아인
에.
예.
것뿐이지 진짜 한국인의 그 뭐랄까요, 산업화를 이끈 그 얼이
아.
<laughs> 새마을 정신.
담겨 있는 미친놈.
<laughs>
야, 완벽히.
아, 그러네요. 자기 해체가 완전히 된 사람들이네요. 그
음.
아.
사기가 아니었다면 다른 일로도 성공을 했을 것 같은데 최악의 상황이네요, 이거는.
예. 아, 이걸
음.
와.
검거한 진짜 동부지검, 와, 박수 박수 쳐드립니다.
네.
예. 그냥 진짜
와, 근데 진짜
대단하다.
기가 막힐 정도로 이렇게 접근을
진짜 미친놈들이네.
예.
하는데 바빠 죽겠는 소상공인들이 그 전화 받고 또 장사도 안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치밀하게 접근을 하면 이게 사기당한 사람들이 야, 좀 확인 좀 하지 그래서라고 손가락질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들의 어떤 이제 늘 얘기하지만 피해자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치. 아. 어.
그들은
그쵸.
그리고 저는 항상 이런 사기 사례 소개해 주실 때마다 이걸 왜 속지라는 생각이었는데 전 이건 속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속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
음.
이렇게 노력을 해요. 속여 먹으려고. 그 지들도 이제 그 통계를 내고 있잖아요. 90%는 다 이런 반응이고 우리는 그러지 않는 10%를 보고 영업을
예.
음.
해? 사기를 치는 거다.
음.
아,
아, 나 아침에 모여가지고 조회하고 박수치고 할 것 같아요.
음.
충분히.
예.
100%죠, 100% 이런 데는.
예.
충분히.
예.
대단하다.
근데 잡았다는 거죠?
왜? 네,
예.
네.
잡았습니다.
그러면 직원들도 아니 어디 큰 칠판 같은 데다가 직원들 딱 해놓고 아마 막대 그래프 하나씩 쭉쭉
잡아가 전원 뭐 스티커 붙여주고
그렇죠. 예. 있죠.
올라갈 거예요.
스티커 계속 붙이고.
그 왜 뭐죠? 무슨 버스? 아니 무슨 택시기사?
모범 택시.
모범 <laughs> 모범 택시라는 그
예.
드라마.
드라마 거기 보면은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
약간 코믹하게 뭐 사기꾼들 지들끼리 뭐 이렇게 붙여놓고 뭐 영업 독려하고, 야, 그런
음.
아, 이거는 근데 제가 봤을 때 광화문의 태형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일들을
태형.
아 진짜
태형 필요합니다.
예. 아, 진짜 최악인 것 같아요.
예.
사기범에 대한 그 형량이 우리가 굉장히 낮아요. 근데 대한민국의 사기가 전 세계의 탑입니다.
맞아. 우리나라가 사기 범죄율이 제일 많고, 맞아요.
건수가 많고, 예. 그 대부분은 잡아도 피해 회복을 하지
못해요.
맞아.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걸 노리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걸리면 어떻게가 아니라 걸려도 문제 없어.
그러니까 최대한 큰 금액을 해야 얘네들도 좋은 게, 그래야 변호사도 빵빵하겠어.
음.
그러니까 어설프게 뭐 한 1, 2억 뭐 5천만 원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안 좋고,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50억, 100억 뭐 이렇게 해 먹어야, 야, 변호사 제일 비싼 했어. 그 다음에 뭐 한 잘해봐야 뭐 1년 아니면 뭐 6개월 있다가 뭐 몸수로 나오고 또 자기가 숨겨놓은 돈 다 찾아서 땅덩어리로 살고, 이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네.
에휴.
아유, 진짜 사기꾼들은 아주 그냥 다
자, 예, 우리,
잡았다, 요놈.
네.
예, 제대로 잡았다.
잡았다 그러면
처벌 좀 제대로 좀 하자. 요런 말씀을 끝으로.
진짜 강제 노역을 진짜 아주 그냥.
네.
음.
우리는 과메기를 이렇게 팔아본 적이 있는가?
에이, 잡았다 요놈.
이렇게 열심히.
자, 과메기 잡아봅니다.
잡았다 이놈입니다.
아, 난 지금 과메기가 있으면 정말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소고기 볶음 고추장 있잖아요.
네. 뭐죠? 네.
예.
그거를 어떻게 유튜브 영상 쇼츠를 보다 보니까 소고기 대신에 과메기로 그 약고추장이라고 하나요?
예.
과메기를 쫑쫑쫑쫑쫑쫑 썰어가지고
너무 맛있죠?
아, 볶아요?
볶아서 고추장을 만들면 그렇게 맛있대요.
응. 너무 맛있지.
아니, 근데 그거 너무 리치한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우리 과메기라면 가능하지.
<laughs> 아니, 계란을 1,000원 주고 산다고 저는 욕을 그렇게 먹고 있는데 <laughs> 과메기가
어.
네.
그렇더라도 그런 호사를 언제 누려보겠습니까?
되나?
아, 그리고 그치.
이때 아니면 못 누려요. 겨울 아니면.
예, 그 과메기를 그리고 또 많이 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예, 적당. 뭐 이렇게 몇 조각 넣으면 되니까.
네. 어제 술 먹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우, 과메기 저거 냉장고에 세 토막 남은 거 저거 어떡하지?
과메기 1000인분 되냐고 지금 이 사기꾼들이 우리 접속하기 시작했어.
그럴 때. <gasps> 와.
노쇼 이 사기꾼들.
네.
에라이 놈아.
듬뿍 찍어드려요.
예.
네, 고맙습니다.
시원하게 찍고 오늘은 체포 계획 있으신가요?
그렇죠. 네.
마늘.
아유, 또 주시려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마늘도 드리고.
네. 예, 그리고 저기 다시마 조금.
<laughs> 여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오늘 최 부장님 식사 감도 좋네요. <laughs> 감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아까 참치 사각게 먹고 기분 좋아져가지고 과메기까지 달립니다.
예. 네.
<laughs>
이게 겨울 아니면 못 먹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네.
겨울에 저의 경험상 물릴 듯이 먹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봄, 여름, 가을을 버티고 또 겨울이 오면 그때밖에 없.
진짜.
왜 근데 이렇게 과학기술이 발전했는데 명왕성까지 가서 사진까지 찍어서 전송하는 시대에 왜 여름에는 과메기를 못 먹는 거예요?
예. 아, 안 돼, 안 돼.
음.
근데 시기가 갈수록 기름이 더 차는 것 같아요.
지금만 드셔야 돼. 이거는, 예, 이제 기름 차는 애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말리는 그 철이 여름엔 이렇게 말릴 수가 없어요.
그냥 좀 냉동을 하든 뭐 하든 좀 팔지.
미안하지만. 아예 안 돼. 네, 요거 무조건 지금 드셔야 되고.
네.
와, 요거는,
과메기 3,000개 구매하고 싶습니다.
네.
화요 500병 준비해 주세요.
네, 여러분 선불입니다. 네, 선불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자, 5마리 들어가 있는 게 23,900원이고요. 옵션 선택으로 더 다양하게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10마리짜리 이렇게 이제 옵션 추가하셔도 되고, 하여튼 중요한 건 과메기만 딱 가는 게 아니고 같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이 신선한 야채들, 이게 이제 같이 있어줘야 진짜 과메기의 참맛을 느낄 수 있지 않나.
음.
그죠. 근데 저는 솔직히 사이드 다 빼고
예, 그런 말씀. 네, 솔직히 사이드 다 빼고.
한 마리 더 줬으면 좋겠어요.
과메기만 왕창 이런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나는 과메기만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 너무 맛있으니까.
과메기만, 진짜 과메기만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근데 과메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뭐 비슷하게 생겼고 마트에도 똑같은 거 팔던데 완전 달라요.
에이, 다르지.
그건 진짜 뭐라 그러지?
그건 그냥 쥐포 같아, 쥐포.
말라 비틀어지는 느낌이요.
예.
딱딱하고 얇고.
기름이 줄줄 흐르잖아요, 이거는. 예. 자, 어떻게 저 안 드신, 네.
근데 지금 주문을 하셔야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안 돼요.
주말에. 제가 이거 금요일에 저녁에 10시에 주문했거든요.
예.
그랬더니 주말을 넘기더라고요.
월요일 안 와?
그래서 이제 화요일에 받았는데 지금 2시 전에 하시면,
음.
화요일에?
예, 주말을 안 했던 것 같아요, 택배가. 근데 지금 하시면 이제 주말 사이에 받으실 수 있다.
아, 진짜요? 그래, 주말에 한잔 딱 하시면서 막걸리에.
자, 신 기자님 안 먹을 건 빨리 좀 멘트라도 좀 채워주시고요.
멘트요?
네.
네.
아.
저 지금 먹고 있을게요.
근데 진짜 우리 잘 팔리나 봐요. 이렇게 매주 해도 계속 팔려요?
잘 팔려요.
와.
저희가 다른 것보다 먹는 거를 확실히 이제 우리가 때우니까 평가가 되게 좋아요.
다른 거 먹고
재구매가 많고 자신감 있게 추천을 합니다, 저는.
제가 오늘 시간, 진짜 그거 있어요.
아, 저희 작가님이 재주문을 최근에 했는데 방송 중에 시키니까 저희 장르만 방송 중 그러니까 1시 반 정도 전에 시키니까 토요일에 바로 배송이 왔대요. 하루면 갑니다.
이게 제가 광고 수계상을 받기도 했지만 맛없는 거는 맛있다고 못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다행인 게 그거예요. 좋은 것들을 갖다 주시니까 마음 놓고 맛있습니다.
아.
댓글도 달리죠?
네.
거기에.
맞아요.
만약에 안 좋은 걸 받으시면 이거 안 좋았습니다라고 댓글 다셔도 괜찮다라고 전해 들었습니다.
아, 과메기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고 싶다.
그럼 드셔보세요.
싫어요.
그냥 싫은 거지 안 못 먹는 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맛있는데.
네. 아유, 하여튼 멘트 좀 맡기려고 그랬더니 뭐 안 하시네.
고소해.
에이. 자, 그러면 자, 과메기는 하여튼 오늘 빨리 주문하시는 게 빨리 받아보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고민하지 마세요.
네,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고민하면 늦습니다. 네, 지금 그냥 미친 듯이 전화하시고. 자, 그러면 오늘 금요일 시간 요 정도로 저희는 마무리할 테니까 저희 계속해서 먹는 모습은 그냥 영상으로 좀 띄워주시고요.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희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오늘 금요일 방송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지금 주문해야겠다. 언제 오나. 그죠? 오늘 하면 내일 바로 오는 거죠, 진짜로.
네.
네, 이거 저희 작가님 피셜.
2시 전에 하면.
네.
네. 자, 그럼 저희는 금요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월요일 오전 11시에 다시 여러분 찾아뵐 텐데 주말 사이에 조금 구독자가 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예, 또 연말에 조금 도와주시더니 연초에 조금 느슨해지셨더라고.
음.
네, 조금 더 도와주시면 저희 참 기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음.
네, 회사의 기대치는 100만 명 이상인데 이 시나리오로 계속 가도 되는지 서로 의견을 들어보고 의논하고 <laughs> 싶습니다.
네. 자,
진짜 이 좋은 머리를 좋은 데 쓰지.
그러면 저희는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